보는 노란색 저그 Shield clan의 세 번째 주자 ESL 랭킹 64위 10승 7패 테란전 2승 6패 승률 25% 가지고 있는 이동환 선수가 위치하고 있는 진영은 1시의 노란색 저그입니다. 그에 반면에 7시에 위치하고 있는 MVP의 두 번째 주자로 2kill 해주고 있는 조성민 선수입니다. 일단 데뷔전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조성민 선수인데 과연 데뷔전에서 all kill이라는 기록을 한번 세워줄 수 있을지 경기 신피의 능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맵은 신피의 능선 길목형 힘싸움 맵 starting 1시 7시 테란 대저그전 14대 9로 테란이 앞서 나가고 있는 맵 신피의 능선인데 과연 승리자는 누가 될 것인지. 일단 이동환 선수가 저글링을 좀 잘 쓰기 때문에 이번 판에서도 저글링을 한번 보여줄지 아니면 뮤탈 저글링을 보여줄지 아니면 무난한 운영을 선택을 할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고의 딸잡이님, 한신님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은 이동환 선수 overlord 찍고 지금 드론 뽑고 있는데 조성민 선수가 좀 빠르게 서치를 가고 있죠. 상대방의 앞마당을 견제를 주겠다는 겁니다. 바로 어차피 지금 barrack 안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 앞마당 가져갈 때 엠베 센스, 그렇죠. 바로 엠베를 박아버리고 있죠. 네, ladder 점수 지금 한 C 정도? C 정도 예상합니다. 네, 그렇죠. 아니네요. 지금 현재 ladder, C네요. C 맞네요. 맞지? C. Ladder도 C예요. 일단 엔지니어 bay 더 지어주고 있죠. 야, 일단은 앞마당을 못 가져갔죠. 결국에는 spawning pool 가스 올라가면서 드론을 뽑고 있고 조성민도 barracks 지면서 SCV를 찍고 있습니다. 일단 ladder C 조성민 선수인 반면에 이동환 선수의 ladder는 그쵸. 1662점입니다. 야, 엄청나게 노가다를 했네요. 일단 노력파 선수 ladder를 벌써 400판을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노력을 오지게 한 거고 그만큼 있을 겁니다. 그게 일단 노력한 만큼 연습 많이 할 만큼 그게 있거든요. 아무튼간에 침 뱉어주고 있는 모습, 상대방 짜증나게. 결국엔 저글링 찍고 뽀개야 되겠는데요. 뽀개고 나서부터 lair를 빠르게 선택하고 계속 일단 침을 뱉어주는데 일단 조성민 선수는 앞쪽에다가 barracks를 지면서 서플 짓고 barrack 짓고 무난히 marine 뽑고 SCV를 계속 찍어주면 돼요. 일단 엠베 취소를 했죠. 이제 이동환은 앞마당, 그렇죠. 이동환 앞마당 hatchery를 피면서 저글링을 6개를 띄워주는데 그리고 드론들 뽑고 일단 벙커, 그렇죠. 빵카 짓고 돈 400원 되면 뭐 조성민도 앞마당 command center 지면서 수비적으로 하고 그리고 나서부터 tech 타야죠. 그렇죠. 일단 앞마당 command center 지면서 marine 일단 2기까지 저글링 현재 띄워주고는 있지만 어차피 벙커이기 때문에 돌려야 돼요. 돌려야 돼.
들어갈 수가 없어요. 드론만 뽑아주고 있죠. 완성되면 바로 spire 타줄 거고, 약간씩 건드려주고 있죠. 짜증나게 사람을. 그렇지, 이렇게 하나씩 끊어야 되는데, 오, SCV 반응 좋아요. 빼는 거. 저글링도 반응해야죠. 오일 한 마리 잡혔고, 지금 누가 내 채팅창 올렸어요? 매니저가 내 채팅창 올렸나 보네. 이거 봐라. 존나 조용하고요. 진짜 올렸나? 아니잖아. 아무튼간에 지금 저글링들은 무리해서는 안되고 가스 가면서 two barracks, 그리고 앞마당 완성되자마자 two가스 올라가면서 spire 이후에 드론들 더 뽑고, 일단은 뭐 mutalisk라든지 뭐 이런 거를 더 찍어야 돼. 이제 mutal 찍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돈을 모아서. 마린 두기. 저글링 일단 발업까지 투자했는데요 지금. 야, 일단 저글링을 발업을 투자를 했는데, 야, 저글링 근데 약간 지금 별로 안 찍고 발업까지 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발업보다 차라리 그냥 이제 뭐 mutalisk를 찍어야 되는 돈이 생겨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어요. 지금 spire가 완성이 됐는데 돈이 300원 됐을 거고. 그쵸, mutal 찍어야죠. 스캔 달아주는 모습. 지금 two barracks, 3 barracks, 그리고 엔베 올라가면서 스팀팩 돌려주고 있고, medic과 marine을 뽑아주면서 이제 mutalisk 찍죠. 그쵸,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꾸역꾸역, 그쵸, 하나씩 겨우겨우 찍어주고 있어요. 지금 100원 될 때마다 찍어주고 있는 이동환 선수인데 100원 되면 또 찍고요. 또 찍죠. 100원 되면. 이제 마린 지금 5기와 저리 5기 본진난이 마린 일단은 지금, 아, 저글링 여기서 지금, 야, 저글링 일단 잃었고, mutal 달랑 하나, 2기, 3기, 4기, 5기, 6기, 7기, 8기, 9기 막 계속 mutal 찍어줘야죠. 올인밖에 없네요. 이거는 이동환 선수는 mutal 올인밖에 없고, 조성민은 맞기만 해도 굉장히 좋죠. 터렛 공사하고 3barracks에서 마린 병력도 찍고 공일업 돌리고 4업 돌리고, 그리고 뭐 계속 그냥 수비만 하면 될 텐데, 뭐 저그는 가난해요. 지금 초반에 워낙 지금 테란이 엠베를 먼저 지으면서 상대방의 앞마당을 늦춰주지 않았습니까?
야, 일단 mutalisk가 지금 날라갑니다. 컨트롤. Supply depot 뽀개주고 있죠. 계속 mutal 내려가요. 그렇죠. 오로지 SH, SH. 이제 파이어백 한번 돌려주는 거 잘 봤을까요? 파베 돌렸거든요. 그죠? mutalisk 하나 돌아가죠 지금. 봤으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아, 빠이. 야, 저 turret들. 와, turret 진짜 많이 짓고 있네요 지금. 그만큼 상대방의 build를 알기 때문에 조성민 선수로서는 바로 그냥 turret 도배 까면서 스캔 뿌리고 이렇게 overlord까지 사냥하고. 야, over 잡았어요. 입구 막혔죠 이동환. 컨트롤을 하고 있지만 답이 없어요. 그리고 Queen's Nest 안 되겠는데요 지금. 테란이 너무 좋은데요. 그냥 한 방만 어느 정도 모여준다면 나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렇죠. 러쉬 이렇게 앞으로 진출하면 될 텐데, tech는 이제 factory 가면서 멀티 이동환 3시 쪽 깝니다. Hive까지. 레지던트 시온님 안녕하세요. 컨트롤. Marine의 움직임이 좀 현란하죠 지금. mutal 하나에 marine 하나 바꾸면 테란이 더 좋죠. 이거는 50원 주고 100원짜리 가져가면 좋죠. 미네랄 50원짜리에 가스 100원과 미네랄 100원짜리 mutalisk를 잡아주면. 근데 컨트롤. 이동안 어찌어찌 그쵸. Hive 가면서 히덴 올리고 lurker 가고 드론 계속 뽑아주고 mutal로 시간 벌고 3가스 먹고, 테란은 이제 factory 이후에 starport 가면서 뭐 4barracks supply depot 짓고 계속 건설합니다 지금. 컨트롤 좋아요. 근데 marine 하나씩 계속 잘라주고 있는 모습인데, 와, 컨트롤로 지금 marine 다 잘랐는데요 지금. 이동환도 상대가 marine 다 잘랐어요 지금.
야, 방위로 뮤탈이네요. 와, 수지 러브3. 수빈이 반갑다. 수빈이 왔네. 에로스 노스터나 보내고요. 아무튼간에 빈집러시. 야, 빈집 지리는데요 지금. 와, 정민현님 안녕하세요. 와, 일단은 앞마당 쪽에 있는 드론들 약간 털면서 40명 제한해서 노스터 보내라고요. 그레이트 스파이더 마인, 아, 그레이트 스파이더 마인이래. Spire 가면서 Guardian 준비합니다. 네, 드론이 좀 털려서 드론 다시 뽑아야 되고 40명으로 줄여서 보내요. 암튼간에 지금 일단 5barracks 그리고 6barracks 그리고 나서 starport까지 2개 올라가는 모습. 왔으면 추천해야지. 100명 보내면 안 만들어주지. 에로스 규정 위반으로 실격 처리될 거야. 암튼 너네 규정 위반으로 실격 처리. 알겠지? 규정 위반이지. 너네는 위반을 했기 때문에. 암튼간에 marine 3개 또 돌립니다. 3개 또 돌려주는데 지금 또 어차피 Great Spire 완성됐겠다. Defiler Mound, 뭐 hidden, 뭐 3가스 먹고 우리가 40명으로 줄여줄게. 암튼간에 marine 3개 가지고 견제하는 모습. 오, 이거 또 좋아요. 야, 드론 또 이만큼 털었어요. 지금 marine 3개 돌려서 조성민은 아까부터 자꾸 marine 돌리기는 진짜 좋은데요. 발키리까지 끝냈는데 이거는 Guardian 뜨기 전에 끝났는데요. Great Spire 완성됐다 해도 Guardian 만드냐고 또 시간 걸리고 발키리가 뜨는 바람에 이게 또 뭘까 할 거예요 지금. 아, 발키리 뭘까 하죠. 뭐지? 아, 일단 녹았죠. 앞마당 밀렸고 GG.